저는 삼십 대 중반 남자입니다. 여동생 아이디를 빌려서 글을 씁니다. 이곳이 고민이 있으면 해결된다는 그곳이 맞나요? 저도 심각한 고민이 있어서 인생 선배님들께 조언을 구하겠습니다. 제가 아내를 만난 건 삼십 대 초반이었습니다. 소개팅으로 만난 아내는 누가 봐도 첫눈에 호감이 가는 인상의 호리호리한 체격이었습니다. 단번에 사랑에 빠졌고 성격 또한 좋았고요. 이 년 연애할 동안 인생 친구 술 친구하면서 밤에 야식과 함께 술도 많이 먹었는데 늘 변함없는 체중으로 자기 관리도 잘하는 친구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결혼한 지 일 년이 살짝 넘었고 아이는 아직 없습니다. 결혼할 때 집과 가구는 제가 해왔고요. 모아둔 돈도 있었고 집에서 좀 도와주셨습니다. 아내의 친정 형편이 넉넉지 않아 배려 차원에서 뭐 혼수나 그런 자잘구레한 거 안 했고 아내는 그릇 세트 하나 사들고 왔습니다. 하지만 불공평하다고 생각한 적은 없습니다. 조건을 따지고 한 결혼이 아니니까요. 결혼을 하고 난 뒤에 저희 나이도 나이인지라 아이도 빨리 가져야 하고 아내는 살림에 몰두한다고 하여 직장을 그만두고 집에서 집안일을 합니다. 그 당시 상사의 압박이 심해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것을 잘 알고 있었기에 결혼하고 자연스레 퇴사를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제 월급이 적은 편은 아니나 아이를 키우려면 큰 돈이 드니 적금도 들고 하기엔 살짝 부족하여 아내도 직장을 그만두면 집에서 부업할 거 요즘 인터넷에 보면 댓글 아르바이트 같은 거 알아봤다며 자기가 부업을 하겠다고 하여 합의로 그만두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현실은 제가 아침에 먼저 일어나 밥도 못 먹고 출근해서 직장까지 차로 한 시간 넘게 걸려 도착을 합니다. 전 새벽 여섯 시에 일어나기 때문에 이왕이면 밥을 먹으면 하루가 든든하겠죠. 아무튼 그럼 아내는 열 시 넘어 일어나 문구적거리다가 점심으로 배달 음식을 시켜 먹습니다. 날라오는 카드 사용 문자 명세서를 일일이 보고 싶지는 않지만 한 달에 이십 번은 넘게 시켜 먹습니다. 그리고 오후에는 밀린 드라마 다시 보기도 하고 미국 드라마 정주행을 합니다. 어떤 날은 가끔 친구들 만나 백화점 가서 쇼핑도 하고요. 어느 순간 뭐 하나 하고 보면 쇼핑 품목도 주로 중명품급을 삽니다. 옷 하나에 삼십 다시 오십만 원 하는 것들을 척척 사오더라고요. 요즘은 전염병 때문에 집 밖에 못 돌아다닌다며 집에 있지만 정작 집에서 하는 거 없는 듯합니다. 집에서 청소도 안 하고 청소기도 일주일에 한두 번 밀고요. 아내가 머리카락이 길어 바닥이 엉망인데도 로봇 청소기가 바닥을 알아서 민다며 청소도 안 합니다. 심지어 빨래도 저는 양복만 입기 때문에 항상 드라이 클리닝을 시키는데 그런 빨래에 봤자 속옷이랑 본인 옷이랑 수건이 전부인데도 일주일에 한 번을 합니다.
어떤 날은 속옷이 없는 날도 있더군요. 입을 속옷이 없다 불만을 토로했더니 속옷을 십 종 세트로 더 사다 놓았다고요. 나 원참 제가 아침에 바빠서 입던 옷을 그대로 두고 나갈 때도 있는데 퇴근하고 집에 와보면 그 옷이 그 자리에 그대로 있기도 합니다. 이런 일상적인 것도 엉망인데 세세한 것을 따져보면 정말 집이 과간일 때도 많습니다. 화장실 청소는 한 달에 한 번 하는 것 같기도 하고 늘 냄새가 나고요. 냉장고에서 뭐 좀 먹으려고 꺼내면 전부 유통기한 지난 것뿐입니다. 미국 드라마 보면서 흘린 과자, 부스러기, 휴지 등등도 그대로 소파에 누워 집에만 가면 스트레스가 쌓입니다. 그리고 저녁엔 제가 퇴근을 하면 인터넷으로 시킨 반찬 몇 가지랑 국은 비비고나 오뚜기 같은 데우기만 하면 되는 음식으로 먹고 햇반도 엄청 자주 먹습니다. 솔직히 냉동식품 정말 싫어합니다. 아내가 요리를 잘하지 못하는 건 알았지만 이렇게 냉동식품이나 즉석식품 아니면 아예 집에서 요리를 일절하지 않습니다. 요리하고 나는 냄새가 싫어서 안 한다고 말은 하는데 그 냄새보다 청소 안에서 나는 냄새가 더 심할 것 같습니다. 이러다가 온몸에서 환경 호르몬이 나올 것만 같아요. 또 그렇게 보니 아내는 결혼 전에 평범한 몸매였는데 지금은 일 년 사이에 이십 킬로그램가 조금 안 되게 쪘습니다. 그래서 조금이라도 외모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면 정색하고 예민해지기도 합니다. 지난번에는 맞는 옷이 없어서 옷을 사러 가야 한다길래 새 옷도 좋지만 살을 조금 빼보는 게 어떻겠냐라고 정중히 말했다가 칼 맞을 뻔했습니다. 가장 최근에 본인 살찐 모습 저희 부모님께 보여주기 싫다며 자꾸 살쪘다고 이야기하셔서 듣기 싫다고 아프다고 거짓말하고 혼자 갔다 오라고 했습니다. 솔직히 아버지 생신인데 서운했습니다. 저는 정작 장인 장모님 생신을 가장 큰 행사로 여길 정도로 신경 쓰는데 고작 다녀오는 것조차 싫다고 하니 핑계로 느껴지기도 하고 실제로 살 때문에 그렇다 할지라도 그럼 살을 좀 빼지 싶은 생각마저 들더라고요. 그러다가 혼자 갔는데 동생이며 부모님들이 물어보는 거에 거짓말로 대충 둘러대고 기분도 좋지 않은 상황에서 문자가 오더라고요. 음식 좀 많이 좀 싸오라고 오늘은 냉동식품에서 벗어나보자 그러면서 해맞게 특히 산적이랑 돼지갈비 꼭 싸오라고 하더군요. 솔직히 정 떨어졌습니다. 이렇게 스트레스가 쌓이다 보니 이혼 생각이 솔직히 일주일에 두세 번은 들지만 제가 이렇게 책임감이 없는 사람이었나 싶기도 하고 이겨내보고 싶은데 집에서 청소도 안 하고 빨래도 안 하고 운동도 안 하고 배달음식만 시켜 먹고 제가 운동하라고 헬스장 피티를 육 개월째 끊어줬는데 띄엄띄엄 가더니 어느 순간 중고하입으로 회원권을 팔았다군요. 노력도 안 하는 모습이 싫더라고요. 진짜 요즘 너무 정 떨어지고 각방 쓴 지도 오래됐습니다. 일 끝나고 집에 오면 한 번씩 아내가 관계 요구하는데 솔직히 하기 싫습니다. 이렇게 몇 번 거절했더니 여자 생겼냐며 울면서 의부증까지 생겼습니다. 핸드폰을 저 잘 때 들어와서 확인도 하고 가요.
한 번이라도 본인 모습을 보아두면 좋겠는데 말이죠. 제가 단지 변해버린 아내의 체중이나 외모 때문에 이러는 게 아닙니다. 본인도 어떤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다는 겁니다. 이렇게 살다간 아이도 못 가질 것 같고 그동안 모아둔 돈도 없습니다. 맨날 시켜먹고 오백 벌어오면 지출 이 오백입니다. 진짜 이럴 땐 어떻게 해야 아내를 바꿀 수 있을까요? 결혼 전 아내는 예쁘고 성실했으니 그 모습을 다시 찾고 싶습니다. 후기 일단 댓글은 읽어보니 참 제가 이렇게 느끼는 게 정상이구나 싶기도 하고 아내가 보면 속상할 것 같기도 하고 마음이 참 싱숭생숭했습니다. 그렇지만 보여주는 게 맞고 스스로 문제를 알아야 하는 게 맞기에 용기를 내어 글을 올렸다고 말하고 댓글을 보여줬습니다. 처음에는 정 떨어진다는 등 격한 표현은 지워볼까도 생각했었는데 그냥 현실을 자각해야 할 것 같아서 그대로 보여줬습니다. 처음엔 이런 걸 왜 써서 자기를 욕 먹이냐고 화를 내고 서운해서 울더니 댓글을 어느 정도 읽고 나서는 자기가 잘못했다고 합니다. 원래 결혼 전 자취할 때도 집에서 이렇게 지냈냐 모르니 사실 그때도 청소는 고사하고 밥도 편의점이나 배달음식으로 폭식을 하는 게 스트레스 풀 방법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결혼해서는 그런 폭식할 만큼 스트레스가 있었냐 하니까 그런 건 아닌데 확실히 몸도 편해지고 직장 스트레스가 없으니 또 그전에 습관이 남아있어서 자신을 낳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막상 재택근무도 쉽게 구해지지 않자 불안감에 스트레스가 쌓였다고 하네요. 이렇게 살아서는 건강도 물론이고 큰일 날 수 있겠다 싶어서 여러분들 조언대로 제 카드에 생활비 백오십만 원으로 한도를 설정해놨고 그 백오십만 원 안으로 한 달 동안 식자재 사고 옷이나 샴푸 등등 필요한 생필품을 사고 보험료도 내는 방식으로 하자고 합의를 했습니다. 생활비를 설정해놓는다는 건 생각조차 못했는데 너무 좋은 방법이다 무릎을 탁 쳤습니다. 아내도 무한정 쓰지 않고 한도 내에서 잘 살아보겠다고 하며 방법을 잘 몰랐다고 합니다. 운동은 혼자 가니 살찐 모습 때문에 더 위축이 된다고 하길래 앞으로 제가 퇴근하고 같이 헬스장을 가기로 했습니다. 가서 같이 운동을 하면서 저도 건강 챙기고 아내도 체중 감량을 하고 아내가 일 년간 일을 그만두고 집에 있으면서 퇴사를 하고 나서 두 달 정도는 정말 행복하고 좋았다가 좀 지나고 보니 자신이 왜 존재하는지 이런 생각에 잠겨서 마음이 좀 힘들었다고 합니다. 자신도 부지런해지고 싶고 무언가에 열정적으로 매달리고 싶은데 의지도 부족하고 현실도 여의치 않아 자꾸만 안주하게 되더라고요 하네요. 그러면서 이렇게 변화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고맙다고 하니 왠지 눈물마저 나더라고요. 그래서 운동을 좀 하고 마음을 좀 추스르고 취업을 하기로 했습니다. 취업 전까지는 본인이 전업주부이니 집안일을 신경 써본다고 약속했고요. 이제는 전업주부도 본인의 업이라 생각하고 규칙적으로 신경 써서 일하겠다고 하네요. 아침은 제가 일찍 나가고 그러니 저도 이 부분에서 굳이 자는 사람 일찍 깨워서 밥 차리라고 하기도 싫고 그래서 저녁을 아내가 차려주기로 했습니다.
아침은 저녁에 먹고 남은 거나 밑반찬을 해두면 제가 차려 먹기로 했고요. 주로 아침 메뉴는 가벼운 것을 먹기 때문에 저도 큰 불만은 없을 것 같아요. 빵을 미리 사놓아도 되고요. 이혼하라는 말이 가장 많았는데 사랑하는 사람이고 제가 좀 더 힘들더라도 아내가 반짝였던 시절처럼 다시 돌려놓고 싶습니다. 저 역시 이혼 생각 많이 했지만 열심히 노력해보겠다는 사람 먼저 내치고 싶지는 않습니다. 외적인 부분 때문이 아닌 내면으로 아름다웠던 사람이었던지라 안타깝고 속상한 마음이 큽니다. 사실 이걸 보여주면 아내가 엄청 화내고 끝을 볼 수 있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런데 아내가 그래도 본인 문제를 정확히 알고 진심으로 사과하며 고치려고 같이 계획도 짜고 진솔하게 이야기하는 모습을 보고 저도 언제 그랬냐는 듯 다시 정이 샘솟습니다. 참 고맙고 기특하고 한번 믿어보기로 했고요. 그래도 저는 참 기분이 좋네요. 그래도 여러분이 아니었으면 이렇게 좋은 방향으로 생각하지 못했을 것 같습니다. 운동을 같이 하고 더불어 식이 조절까지 한 지 일주일 되었는데 삼 킬로그램 빠졌다고 소녀처럼 좋아하네요. 다시 제 인생에 한 줄기 빛이 생기는 기분입니다. 감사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날 추워지는데 감기 조심하세요. 베스트 댓글입니다. 보기만 했었는데 댓글을 달아봅니다. 후기 글 보니 조언도 충분히 듣고 서로 의견 조율도 하시고 좋게 풀리신 것 같아서 저는 부인도 남편분도 그냥 응원하는 마음으로 보게 되네요. 인내하고 같이 상황 바꾸려고 해보는 남편분도 대단하고 내심 서운한 마음도 있었겠지만 반성하는 부인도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부인 여기 있는 조언들 새겨들으시고 제대로 반성하셔서 지금까지는 이래저래 아파서 살도 이십 킬로그램 찌고 그랬지만 내가 선택한 아내 한다면 하는 여자라는 거 한번 보여주세요. 남편 신뢰도 되찾고 행복한 결혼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얼마 전에 결혼한 새댁입니다. 저는 오늘 저희 친정과 저희 시댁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저희 친정이나 시댁이나 어이없는 사연이 있어서 어느 가정 얘기부터 해야 하나 싶네요. 가족 간의 신뢰가 깨지고 믿음이 사라지니 남보다 못하다는 것을 실감했습니다. 남이야 속일 수도 있고 안 보면 되지만 이런 엄청난 일은 가족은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닌가 싶어요. 몇십 년을 비밀을 숨겼으니 그 배신감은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저희 가정사도 기가 막히고 저희 시댁 얘기도 기가 막혀서 말입니다. 일단 제가 두 가정의 문제를 말하기에 앞서 제가 신랑과의 만남부터 얘기를 시작해 볼게요. 저는 결혼이라는 거에 전혀 정말 관심이 하나도 없던 사람이었습니다. 저는 한부모 밑에서 자랐는데 그래도 전혀 불행하지 않았고 행복했어요. 아버지 없이 엄마랑 살았는데 단둘이 산 건 아니고 외할아버지와 외할머니, 삼촌들 이렇게 같이 살았어요. 삼촌들이 워낙 저를 많이 챙겨주셔서 아빠의 빈자리는 전혀 느끼지 못했던 것 같아요.
어릴 적 학교에서 하는 운동회도 삼촌들이 다 참석해줬어요. 아빠랑 하는 놀이도 빠짐없이 와줬기 때문에 저는 친구들이 아빠가 없는 줄 몰랐어요. 간혹 한두 명이 왜 아빠를 삼촌이라고 부르냐고 놀려대는 애들도 있었지만 굳이 대꾸하지 않았던 것 같네요. 그렇게 유년 시절을 아무 탈 없이 보냈고 청소년기도 사춘기란 거 없이 무탈하게 잘 보냈는데 성인이 되어서 어느 정도 나이가 찼을 때 집에서 결혼 얘기가 나왔는데 무관심이었어요. 결혼에 대해 엄마의 영향이 전혀 없다고는 말을 못하는 게 어릴 적 엄마를 보면 혼자 지내시는 모습을 보니까 꼭 결혼을 해야 하나 싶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엄마는 재혼도 하지 않고 저만 바라보고 사셨어요. 그래서 더 엄마와 함께 끝까지 함께하면서 친구가 되어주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엄마는 저와 얘기하고 같이 있으면 행복해 하셨거든요. 그런데 뜻하지 않게 저에게 저의 낭군님이 온 거죠. 사랑하는 사람이 생기니까 엄마에게 죄송하게도 결혼이 하고 싶더라고요. 저는 신랑과 결혼을 결심하게 된 계기도 어찌 보면 신랑의 가정환경이 한몫했어요. 너무 행복해 보이고 가족 간의 사랑이 느껴졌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아버님이 자식들을 사랑하는 모습이 인상 깊었어요. 아버지 없이 자란 저는 그 모습을 보고 아버지란 저런 분이구나 라고 느꼈어요. 한없이 주기만 하는 모습에 반했거든요. 시내 한 명이 있는데 아버님이 다 큰 딸인데도 예뻐서 어쩔 줄 몰라 하더라고요. 많이 부러웠습니다. 저도 나름 삼촌들한테 받은 사랑이 있는데도 느낌이라고 해야 하나 뭔지는 모르겠는데 다른 것 같았어요. 이런 가정이면 나도 행복하겠구나 싶었습니다. 그리고 시어머니도 사업을 하신 분이라 그런지 화통하시고 시원시원하셨어요. 그리고 결혼 전까지는 몰랐는데 나중에 결혼하고 보니 엄청난 부자인 것도 알게 되었네요. 그냥 잘 사는 집 정도라고 알고 있었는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잘 살더군요. 그런데 저야 어렵게 자라서 그런지 돈에 큰 욕심은 없어요. 그냥 굶어 죽지 않을 정도의 돈만 있으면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 시부모님이 부자라고 해도 크게 관심이 안 가더라고요. 저도 일을 하고 있고 신랑도 열심히 살고 있으니까 관심 없었어요. 그리고 저희 돈이 아니고 시부모님 돈이니까요. 나중 일은 미리 고민하는 성격이 아니라서 부자라고 해도 그냥 그렇더군요. 그런데 부자인 것 때문에 일이 생기기도 하더군요. 아버님의 엄청난 사건이 화근이었죠. 그런데 저는 그 사건이 터지기 전까지는 아버님이 너무 좋았어요. 왜냐하면 저희 아버지는 바람기가 다분한 분이셨거든요. 그러니까 책임감도 없고 완전 바람둥이셨죠. 엄마 말에 의하면 싸질러 놓고 책임이라고는 하나도 없는 사람이라고 어릴 적 귀에 딱지가 않도록 들었던 말입니다. 아버지는 제가 세 살 때쯤 바람이 나서 집에 들락날락하다가 아예 집을 나가셨다가 제가 일곱 살 때쯤 한번 외갓집에 오셨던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아버지 얼굴을 잘 기억 못하는 것은 초등학교 입학 전 한두 시간 함께 짜장면 먹은 기억밖에 없었기 때문입니다.
하도 집에 없다 보니까 사진을 같이 찍은 것도 없고 엄마와 아버지 결혼 사진도 있었지만 엄마가 제가 네 살 때쯤 결혼 사진 다 지져서 불태워버렸다고 하더군요. 그리고 저랑 엄마 할머니와도 같이 살다가 아버지가 바람나서 집에 오지 않자 엄마는 저를 데리고 집을 나와버렸다고 해요. 그래서 저는 어릴 적 외할머니, 외할아버지, 엄마, 삼촌들 이렇게 같이 살았었어요. 저는 어릴 적에 너무 충격적이어서 기억에 생생하게 남아있는 사건이 하나 있습니다. 아버지는 몇 년 만에 집에 왔다가 엄마랑 제가 친할머니랑 살고 있지 않다라는 것을 알고 외가로 저를 만나러 찾아왔다고 해요. 엄마는 저를 절대로 보여주지 않겠다고 했는데 아빠가 엄마 모르게 찾아와 저를 데리고 짜장면을 사주게 되었다고 하더군요. 엄마는 저를 잃어버린 줄 알고 동네에서 난리가 났고 나중에 아버지가 저를 데리고 갔다는 동네 사람들 말을 듣고 가게에 찾아와서 엄마가 난리를 폈던 기억이 있어요. 그때 당시 삼촌들도 같이 왔었는데 아버지를 마구 때리고 가게 안이 아주 난리가 아니었어요. 아버지 당신이 백 번 잘못해서 그런지 맞고만 있었던 걸로 기억에 있네요. 그때 당시에는 가족 간의 폭행이라는 게 지금처럼 강하게 처벌하던 때가 아니었어서 삼촌들도 아버지를 마구 때렸던 것 같아요. 삼촌은 아버지를 어떻게든 만나게 되면 밟아버린다고 노래를 불렀는데 그때 정말 원 없이 밟아버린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버지 얼굴보다 아버지가 죽도록 걷어터진 기억밖에 없어요. 삼촌이 아버지한테 두 번 다시 나타나면 그땐 가만두지 않겠다고 말을 해서 이혼하고 그 이후로는 한 번도 저를 보러 오지 않았다고 엄마한테 들었는데 나중에 아버지를 만나게 되면서 알게 된 것은 아버지가 저를 한번 보고 나서는 계속 아른거려서 먼 발치에서라도 저를 보기 위해 일 년에 십 번 정도는 왔었다고 말을 하더군요. 그런데 그 말을 들으니까 더 화가 났어요. 이제 와서 그게 무슨 소용이고 뭘 어쩌라는 것인지 그리고 왜 이제서야 나타난 것인지 너무 미웠어요. 그리고 더 어이없는 것은 그동안 아버지는 결혼을 사 번이나 했다고 들었기 때문입니다. 듣고도 믿어지지 않는 얘기였어요. 저희 엄마가 첫 번째 부인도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그것도 충격이었습니다. 엄마가 한 번도 말을 해주지 않아서 모르고 있었는데 나중에 엄마에게 들어보니 엄마도 아버지가 초혼이 아니라는 것을 결혼하고 저를 가지고 나서 알았다고 합니다. 엄마가 나중에 알고 나서 충격을 받았지만 친정에는 알리지 않았다고 해요. 잘 살면 되겠지 하고 다 묻었는데 이런 고마움도 모르고 아버지가 또 바람을 피워서 결국 엄마도 더 이상 참지 않고 아버지가 바람나서 집을 나갔을 때 이혼도 해야 하고 더 이상 인연이 아니다 싶어서 끝을 보기 위해 삼촌들한테 알렸다고 하더군요. 원래 아버지는 엄마와 결혼 전 전부인과 이혼하고 바로 엄마를 만나면서 결혼을 했다고 합니다. 전부인한테는 애가 하나 있었다고 하네요. 그러다 엄마랑 헤어지고 실컷이 여자 저 여자 바람피다 새파랗게 젊은 여자랑 또 결혼해서 애들 낳고 또 헤어져 지금 살고 있는 부인에게서 또 자식이 셋이나 있다는 거예요.
정말 기가 막혔습니다. 그러니까 저에게 이복 형제가 자그만지 여섯 명이나 있다는 거예요. 저는 원하지 않은 이복 오빠가 한 명 있고 나머지 어린 이복 동생이 다섯 명이나 있다는 말에 기절하는 줄 알았네요. 헐이라는 이런 말을 이럴 때 쓰는가 봅니다. 아버지한테 저는 왜 알고 싶지도 않은 그런 얘기를 하냐고 따지고 물었어요. 아버지 한다는 말이 자기도 혼자라서 외로운데 저랑 이복 오빠가 혼자라 걸린다는 그런 말을 하더군요. 걱정 붙들어매라고 했습니다. 그런 이복 오빠나 동생 없어도 하나도 외롭지 않다고 하니까 또 어이없는 말을 하는데 인간 같지 않았어요. 아니 어떻게 인생을 저렇게 살았는지 이해가 안 됐습니다. 더 기가 막힌 것은 저 결혼한다는 소식을 어떻게 듣고 그동안 먼 발치에서만 보다가 꼴의 아버지라고 결혼식에 제 손을 잡고 들어가고 싶다고 그 말할 땐 정말 무릎 꿇고 비는데 저는 절대로 받아줄 수 없었어요. 그래서 저는 아버지한테 절대로 오지도 말라고 시댁에는 아버지가 어렸을 때 돌아가셔서 외삼촌이 아버지나 다름없이 컸다고 말해뒀으니까 사람 죽는 꼴 보고 싶지 않으면 오지 말라고 했습니다. 더 기가 막힌 것은 아버지의 말이었어요. 자식들이 그렇게 많아도 딸이라고는 저 하나뿐인데 어떻게 모른 채 하냐는 겁니다. 저는 커피숍에서 만나서 얘기를 하는데 주변에 누가 있든 없든 신경 쓰지 않고 마구 쏘아붙이며 말했어요. 다신 찾아오지도 말고 전화하지도 말라고 그냥 제 인생에서 꺼져달라고까지 했습니다. 제 말이 심하다 싶었는지 손을 올리려 하더군요. 그래서 한번 때려보라고 머리를 들이댔어요. 자신도 더 이상 안 되겠는지 그냥 자리에서 일어나 나가더군요. 저는 나가는 그 사람 뒤통수에 대고 소리쳤어요. 저는 오빠도 동생도 없으니까 두 번 다시 형제 어쩌고 말하지 말라고 소리쳤습니다. 그 이후 아버지란 사람의 소식은 전혀 들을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결혼 전 그냥 신랑이랑 같이 입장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이렇게 나온 엄청난 이유가 있었는데 그걸 알게 되었네요. 하루는 그날따라 일이 너무 많아서 일에 찌어 있는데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와서 업무가 너무 바쁘기도 하고 모르는 번호이기도 해서 전화를 받지 않고 있었어요. 그런데 나중에 보니까 전화가 수십 분도 넘게 와 있는 겁니다. 도대체 누구길래 이러나 싶어서 점심시간대에 전화를 해봤어요. 여보세요 하는데 젊은 여자더라고요. 저는 그 사람을 전혀 모르니까 상대방이 말을 할 때까지 기다렸습니다. 저에게 그 많은 전화를 했을 때는 무슨 이유가 있겠지 하고 상대방의 대답을 기다리고 있는데 갑자기 흐느끼면서 다짜고짜 자기를 만나줄 수 있냐는 거예요. 이건 뭐지 했네요. 도대체 자기가 누구인지도 밝히지 않고 다짜고짜 만나달라는 말에 저는 전화를 잘못 거셨어요 하고 그냥 끊어버렸어요. 괜히 기분이 좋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다시 그 번호로 전화가 오더군요. 다시 받을까 하다 받지 않았더니 문자 하나가 오더군요. 문자에는 제 아버지의 아내라고 하면서 꼭 만나 뵙길 바란다는 문자였습니다.
저는 이 여자가 지금 같이 살고 있는 여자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군요. 저는 일하는 내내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도대체 이 여자가 왜 나를 만나려고 하는 걸까? 많은 생각을 해도 답이 나오지 않더군요. 저는 그 문자를 받고 답도 주지 않고 일주일 동안 고민을 했습니다. 그런데 퇴근하는 길에 전화가 걸려왔어요. 저는 순간 번호를 보고 받을까 말까 고민을 하고 있는데 제 앞에 젊은 여자가 전화기를 귀에 대고 저를 향해 걸어오더군요. 제가 전화를 받지 않자 그 여자가 전화를 끊더니 저에게 인사를 건네더라고요. 아버지랑 같이 살고 있는 사람이라고 하면서 같이 얘기 좀 하자고 하는데 제가 그 여자랑 할 얘기가 뭐가 있을까 싶어서 거절했습니다. 같이 마주 앉아 할 말 없다고 하고 그 여자를 뒤로 하고 가려는데 갑자기 제 팔을 잡더니 도와달라고 하는 겁니다. 지금 저희 아버지가 간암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보고 검사를 해달라는 부탁을 하러 왔다고 하더군요. 참 할 말이 없더군요. 저는 그 여자가 잡은 팔을 뿌리치면서 도와줄 마음 없고 나한테 아버지란 사람 없다고 하고 단번에 거절했어요. 그러자 그 여자 제 앞에 무릎을 꿇더니 아이가 셋이나 있다면서 제발 도와달라고 하는 겁니다. 순간 아버지라는 인간이 있다는 게 너무 싫었어요. 저는 이 여자한테 저도 임신 준비하고 있어서 절대로 못 해주고 검사 꿈도 꾸지 말라고 하면서 뒤돌아서는데 이 여자 저한테 달려와 제발 부탁한다고 매달리더군요. 그러면서 오빠라는 사람한테 찾아가서 부탁했는데 그 이복 오빠도 모른다고 했다고 저한테 부탁한다고 매달리더군요. 저는 모르는 일이라고 지금까지 남처럼 살았듯이 앞으로도 그렇게 살자고 하고 저는 땅바닥에 주저앉아 울고 있는 여자를 뒤로하고 택시를 잡아타고 그 자리를 떠났어요. 가만히 보니까 아버지라는 사람 제 결혼이 문제가 아니고 간 때문에 내 앞에 나타난 건 아닌가 싶더군요. 행여나 자기가 못 준 사랑 주울 때가 되니까 결혼식 때나 손잡아주려고 나타났는지도 모르겠지만 이건 아닐 거라고 생각하고 싶어요. 저는 이렇게 어마어마한 고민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제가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이 고민으로 미쳐버릴 것 같아요. 그런데 안 좋은 일은 겹쳐서 온다는 말이 있는데 이제부터 아까 말씀드리지 못한 시댁 얘기를 해볼게요. 저희 시댁에 대형 사고가 났습니다. 제가 그렇게 부러워한 저희 시댁에 엄청난 일이 생긴 겁니다. 아버님을 너무 좋아했는데 저희 아버님도 저의 아버지와 별 다를 게 없다는 걸 알았습니다. 바로 아버님이 어머님을 만나기 전에 여자가 있었는데 저희 어머님 쪽이 워낙 잘 살았던 부잣집이라 시아버지는 그 여자를 버리고 어머님을 선택해서 결혼까지 했다고 해요. 그 여자는 아버님이 결혼을 하고 나서 아이를 가진 것을 알고 혼자서 몇 년을 키우다 생활이 어려워지자 아버님을 찾아왔다고 합니다.
아버님은 가정을 깨고 싶지 않아서 그 여자와 아들 뒷바라지를 해주는 조건으로 숨어서 지내라고 했다고 해요. 그래서 그 여자는 정말 숨어서 지냈다고 하는데 이게 있을 수 있나 싶었어요. 그 여자라는 분이 워낙 순진해서 아버님 말을 들어왔었다고 하더군요. 그렇게 어머님 모르게 보살펴왔는데 신랑의 이복형이 그 사실을 모르고 살다가 이번에 자기 아버지에 대해 알게 되면서 저희 시댁에도 밝혀지게 되었네요. 이게 가능한가 싶었어요. 어쨌든 문제는 그 아들이란 사람이 학교 때도 성인이 되어서도 속을 썩여서 아버님이 그 아들 모르게 그리고 계속 어머님 모르게 뒷수습 다 해오고 있었는데 결국 남편의 이복형이 모든 걸 알고 어머님 앞에 나타난 거예요. 신랑의 이복형이 아버님에 대해 알게 되면서 아버님은 가족들 모르게 혼자서 수습해보려고 그 아들한테 조금만 더 기다리고 있으면 어느 정도 재산을 떼어주겠다고 약속을 했는데 아버님이 얘기한 재산이 자기 성에 안 차기도 하고 아버님이 자꾸 미루니까 그 남자는 기다리지 못하고 더군다나 시아버지 쪽이 부자라는 것을 알고 더 많은 욕심을 부리고 겁도 없이 어디서 들은 것은 있었는지 이복 형제도 법률상으로 상속 권한이 있다고 하면서 어머님 앞에 나타난 거죠. 그런데 아주 어리석은 짓을 하고 만 겁니다. 그 많은 재산은 다 어머님 앞으로 되어 있거든요. 아버님은 어떻게 해서든 어머님 꼬셔서 재산을 빼돌려서 그 아들한테 주려고 했던가 봐요. 어머님도 그 일이 있기 전에 진짜 아버님 앞으로 어느 정도 재산을 돌려놓으려고 했는데 그때 신랑의 이복형이 나타난 겁니다. 아주 타이밍을 잘 맞춰줘서 말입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 시댁에 한바탕 난리가 났습니다. 그 남자는 아버님을 협박하고 어머님도 협박하고 거기다 저희 신랑과 신이까지 협박을 했어요. 어머님은 아버님과 이혼을 하려고 했지만 재산 분할이라는 게 있어서 그냥 이혼하지 않고 별거로 들어갔어요. 시아버지도 나중에는 법으로 가겠다고 했지만 애지중지하던 하나뿐인 딸이 결혼식을 앞두고 있었고 어느 누가 봐도 아버님이 불리한 싸움이었어요. 저희 친정아버지와 저희 시아버지 정말 남자가 뭔지 가만히 보면 이런 남자들이 벌려놓고 뒷감당은 여자 몫인 것 같아요. 왜 남자가 치울 쓰레기를 왜 여자가 해야 하는지 답답하네요. 너무 답답한 마음에 누군가에게 털어놓고 싶어 이렇게 글을 쓰게 되었습니다. 시댁에 이런 일을 겪으면서 엄마가 하던 말이 생각나네요. 혹시라도 내 아버지가 결혼이라도 했으면 나중에 내 이복 동생들이 내 앞길을 막으면 어쩌냐 하고 걱정하셨는데 그 말이 저한테가 아니라 저희 신랑한테 이런 일이 일어날 줄은 꿈에도 정말로 몰랐습니다. 저한테는 동생들이 문제가 아니고 아버지가 걸림돌이 되었네요. 아직 엄마에겐 아버지 사실을 말하지 않았는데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저는 지금 아버지 때문에 문제이고 저희 시댁은 시아버지 때문에 아주 시끄럽습니다.
그 이복 형이라는 사람이 나서서 설치는 바람에 땡전 한 푼 못 받고 아버님은 집에서 쫓겨나 어머님과 지금 별거 중이십니다. 그리고 그 남자 저희 시댁 집에 와서 행패를 부려서 접근금지 가처분 신청이 되어 있습니다. 이를 위반했을 경우 형이 무겁고 벌금도 만만치 않고 불의의 처벌도 받을 수 있다고 해서 그런지 아직은 조용히 지내고 있는 걸로 알고 있네요. 아버님을 이제는 다시 볼 일이 없을 것 같네요. 어머님은 돈이 많으니까 변호사가 다 알아서 해결을 해주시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이번 일을 겪으면서 돈이 없는 것보단 있어서 변호사라도 구할 수 있으니 좋은 것 같기도 하고 돈이 없었으면 이런 일이 생겼을까 싶기도 하고 참 돈이라는 게 아이러니하네요. 저희는 어머님이 시키는 대로 대처하고 있고 모든 것이 별 문제 없이 해결되길 바라고 있을 뿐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는 정말 어떻게 해야 하는 것이 좋은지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